계속해서 어떻게 기도할 것인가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숨을 쉬고 있는 것은 살아있다는 증거이지요. 영적으로 우리가 기도하는 것도 영적인 호흡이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하지 않는다고 하는 것은 우리의 영이 죽어 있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영적인 호흡인 기도를 끊이지 않고 계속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말씀을 근거로 기도해야 하는데 말씀에 근거하지 않고 하는 기도는 자판기 앞에서 버튼을 누르기만 하면 누른 대로 원하는 것이 나오기를 원하는 사람과 같고, 또 요술램프 앞에 알라딘과 같이 원하는 대로 요구하는 대로 되기를 원하는 사람과 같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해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구할 때에 또 하나님의 뜻을 알고 하나님의 뜻대로 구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법대로 구할 때에 우리에게는 응답의 역사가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응답하여 주시고 기도하는 자가 살아 숨쉬는 그러한 은혜를 허락해 주십니다. 기도하는 자에게 풍성한 은혜가 임합니다. 우리 모두가 끝까지 기도하는 기도의 용사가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어떻게 기도하고 있습니까? 나의 모습을 돌아보면서 기도하는 모습이 나의 모습인가? 아니면 기도하지 않는 모습이 나의 모습인가 살펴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 모두가 쉬지 말고 기도하고 또 환난 중에 기도하고 부르짖어 기도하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기도의 삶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어떻게 기도할 것인가? 첫 번째로 쉬지 말고 기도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쉬지 말고 기도하라는 것은 끊임없이 계속해서 기도하라는 뜻입니다. 쉬지 말고 기도하라고 하는 것은 기도하는 마음으로 생활하라라는 뜻입니다. 늘 깨어 기도하며 기도하는 마음으로 살아가는 그러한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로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라고 하는 것은 환난의 때에 하나님께 기도하라는 뜻입니다. 환난의 때에 무당 찾아가고 점쟁이 찾아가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나아오라는 거예요. 환난의 때에 하나님 앞에 나아옴으로 하나님께 아뢰는 지혜 있는 자가 다 되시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어떻게 기도해야 할까요? 세 번째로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예레미야 33장 3절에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부르짖으라 라고 하는 것은 간절히 기도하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께 부르짖어 간절히 기도하는 은혜가 있어서 기도의 제목마다 응답되어지는 기쁨을 맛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다 같이 봅시다. 간절히 기도합시다. 우리가 간절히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역사는 나타나는 것입니다. 내게 부르짖으라 응답하겠고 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데요. 이것은 미래의 모든 일을 주관하시면서 계시하시는 분은 오직 여호와 한 분뿐이므로 그분께 간절히 매달려야 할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미래를 주관하시는 분, 우리의 미래를 계시해 주시는 분은 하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간절히 매달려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응답의 역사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부르짖으라는 말은 히브리어로 카라라는 단어입니다. 이것은 무슨 뜻이냐면 절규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절규하며 기도하라는 거예요. 심한 갈증 속에서 물을 달라고 하나님께 부르짖던 삼손의 모습이나 아들을 잉태케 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했던 한나의 모습을 우리는 떠올릴 수 있습니다. 사사기 15장 18절에 삼손이 심히 목이 말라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삼손이 부르짖어 기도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주께서 종의 손을 통하여 이 큰 구원을 베푸셨사오나 내가 이제 목말라 죽어서 할례 받지 못한 자들의 손에 떨어지겠나이다 하니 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가 새 나귀의 턱뼈를 가지고 500명씩 두 무더기에 무덤을 만들죠. 그래서 이제 목말라 죽게 생겼어요. 그래서 하나님께 물을 달라고 부르짖어 기도하는 내용입니다. 그랬는데 하나님께서 우물물이 솟아나오게 하시죠. 터져나오게 하시죠. 그래서 그 물을 마심으로 죽지 않게 해 주시죠.
목말라 죽게 되었을 때, 심한 갈증을 느낄 때에 대충 기도했겠어요? 간절히 기도했겠어요? 간절히 기도했다 그 말이에요. 그랬더니 하나님이 우물물이 터져 나오게 하신 거예요. 그래서 그의 심한 갈증을 해소하게 해 주셨습니다. 우리는 울부짖는, 부르짖는, 절규하는 기도를 해야 한다는 거예요. 급한 일이 있고 정말 중요한 일이 있습니까? 울부짖어 절규하며 기도하시고 간절히 기도하시는 그러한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사람들도 대충 부탁하면 잘 들어줘요, 안 들어줘요? 잘 안 들어줍니다. 그러나 안 된다고 뿌리쳐도 그래도 매달리면서 간곡히 부탁할 때 안 들어줄 것도 들어줘요, 안 들어줘요? 들어준다 그 말이에요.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은 더 말할 것도 없겠죠. 하나님이 들어주시면 고맙고요. 안 들어주시면 뭐 말죠 뭐. 그럼 하나님 들어주시겠어요? 안 들어주시겠어요? 안 들어주시죠. 사람과의 관계에 있어서도 그러한데 하나님과의 관계는 말할 필요도 없죠. 우리가 정말로 간절히 하나님, 나는 급합니다. 꼭 들어주셔야 됩니다. 목말라 죽게 생긴 삼손처럼 내가 지금 목말라 죽게 생겼습니다. 하나님 저 좀 살려주세요. 우리가 간절히 하나님께 절규하는 기도, 부르짖는 기도를 드릴 때에 하나님은 반드시 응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사무엘상 1장 10절로 16절에 한나가 나옵니다. 한나가 마음이 괴로워서 여호와께 기도하고 통곡하며 서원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여, 만일 주의 여종의 고통을 돌보시고 나를 기억하사 주의 여종을 잊지 아니하시고 주의 여종에게 아들을 주시면 내가 그의 평생에 그를 여호와께 드리고 삭도를 그의 머리에 대지 아니하겠나이다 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한나가 구하기를 저에게 아들을 주시면 그의 평생에 하나님 여호와께 드리겠습니다. 아들을 내 소유로 하지 않고 하나님의 소유 삼겠습니다. 그리고 그의 머리에 뭘 대지 않겠대요? 삭도를 대지 않겠습니다. 그러니까 머리를 이발을 시킨다는 거예요? 안 한다는 거예요? 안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해서 머리를 기르도록 하겠습니다 하면서 간절히 기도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그가 여호와 앞에 오래 기도하는 동안에 엘리가 그의 입을 주목한즉 한나가 속으로 말하며 입술만 움직이고 음성은 들리지 아니하므로 엘리는 그가 취한 줄로 생각한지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얼마나 간절히 기도했던지 목소리도 안 나옵니다. 입술만 움직여요. 그러니까 엘리 제사장이 보니까 이 사람이 술 취했나 이렇게 생각을 한 거예요. 엘리가 그에게 이르되 네가 언제까지 취하여 있겠느냐? 포도주를 끊으라 하니 한나가 대답하여 이르되 내 주여 그렇지 아니하니이다. 나는 마음이 슬픈 여자라. 자기는 뭐한 여자래요? 마음이 슬픈 여자라고 말합니다. 포도주나 독주를 마신 것이 아니요 여호와 앞에 내 심정을 통한 것뿐이오니 하나님 앞에 내 심정을 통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께 내 심정을 통하도록 아뢰시기 바랍니다. 요즘에 통하는 것에 대해서 소통한다라는 표현을 쓰고 통하지 않는 걸 뭐라고 그래요? 불통한다고 그래요. 불통. 정부와 국민과의 관계에 있어서도 대통령과 국민과의 관계에 있어서 뭐가 이루어져야 돼요? 소통이 이루어져야 돼요. 예전에 그 역사상에도 보면 신하들이 관심만 있으면 나라가 잘 돼요? 나라가 망해가요? 망해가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임금한테 뭐라고 그래요? 잘 되고 있습니다. 국민들은, 백성들은 평안합니다. 이렇게 말한단 말이에요. 사실은 그게 아닌데 지금 굶어 죽어가고 있고 먹을 곡식도 없는데 잘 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나라가 제대로 서겠어요? 제대로 돼가겠어요? 그렇게 되지를 못하죠. 소통이 안 이루어지는 거예요. 임금하고 백성들이 소통이 이루어져야 되는데 임금님 우리 먹을 거 좀 주세요. 그 국가에 비축해낸 그 공공미 좀 푸세요. 우리 죽게 생겼어요. 그럼 그걸 알고 풀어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근데 신하들이 관심만 있어가지고 직언하는 신하는 한 명도 없고 지금 백성들은 배불러가지고 아주 편하게 잘 살고 있습니다. 지금 굶어 죽어가고 있는데 이게 바로 불통이에요. 불통. 임금님을 누군가는 만나야 되겠죠. 백성 중에서. 그래서 우리 죽게 생겼으니 곡식 좀 푸세요. 곳간에 지금 쌓여 있잖아요. 군량미 좀 푸세요. 우리 일단 먹고 삽시다. 누군가는 가서 임금에게 알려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야 소통이 이루어지죠. 지금 한나가 하나님께 내 심정을 통했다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내 마음을 통했다.
하나님께 내 심정이 통하도록 아뢰라 그 말이에요. 내 마음 좀 알아달라 그 말이죠. 주님께 내 마음을 통하도록 아뢰는 기도를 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당신의 여종을 악한 여자로 여기지 마옵소서. 내가 지금까지 말한 것은 나의 원통함과 격분됨이 많기 때문이니이다 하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한나에게는 원통함이 많았어요. 격분됨이 많았어요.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그런 모습을 보게 돼요. 12절 내용을 보면 그가 여호와 앞에 오래 기도하는 동안에 그랬어요. 사무엘상 10장 12절에 오래 기도했다. 그러니까 우리가 간절히 기도한다고 하는 것은 짧게 기도할 수도 있겠지만 간절히 기도한다고 하는 것은 오래 기도하는 모습을 말하는 거예요. 절규하는 기도는 오래 기도하는 모습을 말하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오래 기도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삼손은 부르짖어 기도했죠. 절규하는 기도했죠. 한나는요, 오래 기도했어요. 입술도 움직이지 않고 속으로 간절히 기도했어요. 간절한 사람은 짧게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어떻게 한다는 거예요? 오래 기도한다는 거예요. 기도의 양을 늘리시기 바랍니다.
아멘.
기도의 시간을 늘리시기 바랍니다. 양을 늘려야 돼요. 간절한데 급한데 기도 잠깐 하고 하나님 알아서 다 해주시겠지. 간절하면 더 매달려야 되는 겁니다. 오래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하나님의 응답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아멘.
원통한 일이 있습니까? 부르짖어 기도하고 절규하며 기도하고 오래 기도하고 간절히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다 같이 해봅시다.
아멘.
부르짖어 기도하고
부르짖어 기도하고
절규하며 기도하고
절규하며 기도하고 오래 기도하고 간절히 기도합시다.
오래 기도하고 간절히 기도합시다. 부르짖어 기도한다는 의미가 바로 이런 뜻입니다. 절규하면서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오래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또한 간절히 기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열왕기하 20장 2절 3절에 히스기야가 낯을 벽으로 향하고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구하오니 내가 진실과 전심으로 주 앞에 행하며 주께서 보시기에 선하게 행한 것을 기억하옵소서 하고 히스기야가 심히 통곡하더라 그랬어요. 얼굴을 벽으로 향하고 기도합니다. 다른 곳에 내 마음을 빼앗기지 않겠다는 거죠. 집중하는 기도를 말하고 있어요.
벽만 쳐다보니 다른 거 보여요, 안 보여요? 다른 거 안 보여요. 벽만 보입니다. 그리고 어떻게 히스기야가 기도했어요? 심히 통곡했다 그랬어요. 부르짖어 기도하는 것은 얼굴을 벽으로 향하고 심히 통곡하는 기도를 말하는 거예요. 우리 슬플 때 소리 질러요, 안 질러요? 억울한 일 만날 때 소리 질러요, 안 질러요? 소리 지르죠? 통곡하는 기도를 하시기 바랍니다. 억울한 일이 있습니까? 원통한 일이 있습니까? 급한 일이 있습니까? 소리 질러 통곡하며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물론 여럿이 기도할 때는 옆 사람 배려하면서 기도해야 되겠지만 나 혼자 기도하는 장소라면 울부짖으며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울부짖으면서 마음껏 그냥 소리 질러서 기도하세요. 그 기도를 하나님이 들으실 줄로 믿습니다. 역대 32장 20절에 이러므로 히스기야 왕이 아모스의 아들 선지자 이사야와 더불어 하늘을 향하여 부르짖어 기도하였더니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아모스의 아들 선지자 누구와 더불어 기도했어요? 이사야와 함께 기도했다는 거예요. 더불어 기도했다는 거예요. 주님의 종과 더불어 부르짖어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주님의 종과 함께 간절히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기도의 동역자와 함께 기도하라 그 말이에요. 특별히 하나님의 종과 함께 기도 제목을 나누시고 함께 기도하시는 그러한 지혜가 있으시기 바랍니다. 히스기야도 혼자 기도하지 않았어요. 누구와 함께 기도했어요? 이사야와 함께 기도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주님의 종과 함께 더불어 기도함을 통하여서 응답의 역사가 있기를 원합니다.
아멘.
병들어 죽게 된 히스기야는 간절히 기도하여 15년의 생명을 연장받았습니다. 급한 일이 있습니까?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하고 절규하며 기도하고 오래 기도하고 간절히 기도하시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아멘.
좋으신 하나님께서 반드시 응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네 번째로 어떻게 기도해야 되는가? 구하라, 찾으라, 문을 두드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7장 7절 8절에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에 다시 기도에 관한 부탁이 나오고 있습니다. 기도에 대해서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이렇게 다른 단어이지만 세 번 연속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은 간절히 기도하라는 뜻입니다. 기도함에 있어서 모든 노력을 다 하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명령어들이 모두 현재 시간으로 되어 있어요. 이것은 그 행동이 계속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도는 계속되어져야 한다. 기도의 계속성을 말씀합니다. 응답 받을 때까지 계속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구하라, 찾으라, 문을 두드리라 이 말은 응답 받을 때까지 기도하라는 뜻입니다. 다 같이 해봅시다. 응답 받을 때까지 기도합시다. 언제까지 기도해야 돼요? 응답 받을 때까지 기도해야 돼요. 또한 어김없이 주님을 믿고 기도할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주실 것이요, 찾을 것이요, 열릴 것이니 라고 말씀을 합니다. 이 말씀들은 주님의 신실성에 대해서 가르치는 말씀이면서 동시에 우리가 주님을 믿어야 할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기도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칼빈은 말하기를 하나님께서 기도를 반드시 들으신다는 사실에 대한 확신처럼 우리의 기도를 진작시키고 격려시키는 일은 없다. 의심을 품고 하는 기도는 무력하고 냉정하고 태만한 죽은 의식에 불과하다라고 하였습니다. 의심을 품고 하는 기도는 무슨 기도라는 걸까요? 죽은 기도인 거예요. 의심을 다 내어버리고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이 응답해 주신다라는 믿음, 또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듣고 계신다라고 하는 믿음을 가지고 구하시기 바랍니다. 응답 받을 때까지 믿고 구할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야고보서 1장 6절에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 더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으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의심하지 말고 믿음을 가지고 응답 받을 때까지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믿음의 기도는 반드시 응답이 있습니다. 응답 받을 때까지 기도할 때에 반드시 응답 받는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포기하면 어떻게 될까요? 응답이 없다라는 것이죠. 시편 3편 4절에 내가 나의 목소리로 여호와께 부르짖으니 그의 성산에서 응답하시는도다라고 말씀합니다. 누구의 목소리로 기도하라고 그랬어요? 나의 목소리로 기도하라고 말씀을 합니다. 다 같이 해봅시다. 나의 목소리로 기도합시다. 누구 목소리로 기도하자고요? 나의 목소리로 기도해야 됩니다. 내가 스스로 기도해야 된다 그 말이에요. 이런 분이 있어요. 기도에 부탁을 하는 분이 있어요. 목사님 이거 기도해 주세요. 그리고 본인은 그 기도 해달라고 한 것도 잊어버리고 기도 안 하는 분이 있어요. 그 기도가 응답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본인은 기도 안 하고 목사님은 열심히 기도해요. 응답이 있어요? 응답 없는 거예요. 나의 목소리로 기도해야 된다고 말이에요. 주님의 종과 더불어 함께 기도하는 것은 맞는데 나는 기도 안 하고 목사님께 기도 부탁하고 나는 기도 안 하면 그건 틀렸다고 말이에요. 학생이 요즘 기말고사 보는 기간인데 학생이 저 시험 잘 볼 수 있도록 지혜 달라고 기도해 주세요. 기도 부탁하고 본인은 공부를 안 해. 그리고 시험 보러 가. 그거 맞는 태도예요? 틀린 태도예요? 틀린 태도죠. 잘못된 거죠. 뭘 하면서 기도 부탁해야 돼요? 학생이니까 시험 잘 보려면 뭐 해야 돼요? 공부를 해야죠. 공부를 해야죠. 이번에도 뭐 변호사 시험 뉴스에 나오던데 변호사 시험 보는 사람이 시험 공부 하나도 안 하고 목사님께 기도 부탁하고 장로님께 기도 부탁하고 권사님께 기도 부탁하고 시험 보러 가면 점수 잘 나와요? 잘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세요. 그런 일이 있어요, 없어요? 그런 일은 없는 거예요. 본인이 열심히 공부하면서 기도 부탁해야 역사가 나타나는 거죠. 기도하는 것도 똑같은 거예요. 목사님 기도해 주세요 그러고 자기가 목사님 기도 부탁한 것도 잊어버리고 살고 본인도 기도 안 하고 응답이 있어요? 응답이 있을 수가 없죠. 나의 목소리로 기도해야 되는데 나의 목소리가 없어요. 기도의 소리가. 그 제목으로 기도하는 목사님도 있고 장로님도 있고 권사님도 있는데 본인은 기도 안 해. 응답이 있겠어요? 나의 목소리로 기도하는 그러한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나의 목소리로 하나님께 부르짖고 그의 성산에서, 그 말은 지금은 교회를 말하는 거예요. 교회에 나와 하나님께 기도하라는 거예요. 그래야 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부르짖는 자에게 하나님은 반드시 응답하십니다. 응답받을 때까지 포기하지 마시고 기도하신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다 같이 합시다. 응답받을 때까지 기도합시다.
응답받을 때까지 기도합시다.
아프리카에서 기우제를 드려요. 왜 기우제를 드린지 아시죠? 비가 안 오는 거, 비가. 비가 와야 농사를 하는데 비가 안 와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하나님을 안 믿는 사람들이니까 우상에게 제사를 드리는 거예요. 기우제. 천지 신명한테 제사 지내요. 비 좀 내려주시오. 하늘이시여 비 좀 내려주시오. 하늘이 비 주는 거예요. 하나님이 비 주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시는 건데 그들은 모르니까. 근데 놀랍게도 그들에게는 응답의 때가 온다는 거 아세요? 왜? 비 올 때까지 기우제 드려버려요. 우상을 섬기는 그들도 응답 받을 때까지 기도한다니까요. 참 신이신 하나님을 믿는 우리는 어떻게 기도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이 복을 주시는 분이시고 하나님이 비도 주시는 분이시고 햇빛도 주시는 분이신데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을 하다가 멈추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이 응답하실 때까지 기도하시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아멘.
나는 어떻게 기도하고 있습니까? 쉬지 말고 기도하시고 환난의 때에 부르짖어 기도하시고
아멘.
또한 구하고 찾고 문을 두드리는 삶이 다 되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쉬지 말고 끊임없이 기도하시고 환난 날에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하시고 부르짖어 간절히 기도하시고 구하고 찾고 두드리면서 응답 받을 때까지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응답의 역사는 반드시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것이 바로 말씀에 근거한 기도입니다. 우리가 말씀에 근거해서 기도해야 된다고 그랬죠? 말씀에 근거한 기도. 끊임없이 기도하고 환난의 때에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하고 간절히 기도하고 응답 받을 때까지 기도하실 때에 말씀에 근거한 기도가 되기 때문에 하나님 반드시 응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응답의 기쁨을 맛보는 기적의 주인공, 축복의 주인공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